최상위 모델의 옵션을 다 집어넣었을 때 투싼은 4륜까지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4륜 빼고 전륜 구동만. 왜냐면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4륜이 없어요. 그러니까 4륜 없는 2륜 구동 기준으로 투싼 하이브리드가 4,200만 원입니다. 그리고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4,197만 원이죠. 그럼 얼마 차이 나요? 3만 원 납니다. 3만 원.
아, 차 바꾸고 싶은데 어디서 알아보지? 아, 뭐 없나? 아! 우파님한테 물어봐야겠다.
문파크 어쩐 일이야?
신차 할부 구매하고 싶은데 일일이 딜러분 알아보기가 좀 번거로워서 그러는데 혹시 괜찮은 딜러분 소개시켜 줄 수 있어요?
바보야, 카랩을 써. 카랩. 불편한 영업전화 없이 몇 번의 클릭만으로도 전국의 딜러로부터 비교 견적을 받을 수 있다고. 카랩에서는 신차 카드 캐시백, 자동차 보험, 신차 패키지, 내 차 팔기까지 싹 다 가능하다고. 이번에 티맵 모빌리티와 협력을 통해서 티맵 내 차 사기에도 카랩의 비교 서비스를 이용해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신차 용서 카랩, 지금 당장 다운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오늘 토레스 하이브리드와 투싼 하이브리드 두 대를 한번 비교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차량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토레스를 구매하려고 바라보셨던 분들이 투싼과 또 비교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저희가 가솔린이 출시됐을 때 토레스와 투싼을 비교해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토레스가 좀 더 가성비 있게 나왔다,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 투싼의 위치도 가성비로 구매하는 차입니다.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 안정적으로 차를 좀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 옵션이 막 그렇게 엄청 좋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내가 타는데 문제가 없다 하면은 투싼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자, 근데 이 투싼이 가성비 있게 접근하는 차인데 여기에 도전장을 내민 차가 바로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입니다. 현대 기아의 틈새에 편승을 해가지고 되게 이제 다부지고 SUV 같은 스타일의 디펜더 G바겐 약간 이런 느낌의 정통 SUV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적인 매력, 그리고 가성비를 되게 강조를 했죠. 가솔린 모델과 비교를 한다 그러면 100만 원 정도와 금액이 차이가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그냥 투싼 너무 많고 디자인적인 요소 때문에 토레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꽤 많죠. 그런데 여러분들, 하이브리드로 넘어오면서 토레스가 가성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왜? 투싼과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요. 트림은 5가지가 있고 토레스는 2개 있어요. 라인업이 지금 세분화된 거는 투싼이고 토레스는 되게 간소화 해놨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트림이 많으면 뭐예요? 찍어낼 때 되게 많은 거 만들어야 되잖아요. 뭐야, 오프로드 트림이라 해가지고 익스트림 막 이런 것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짜 되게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토레스는 T5, T7밖에 없습니다. 이 T5에서도 옵션 선택할 수 있는 게 3, 4가지, T7에서도 뭐 3, 4가지, 요 정도로 그냥 간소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생산 라인을 좀 집중을 한 게 토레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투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모던 시작 가격이 3,205만 원부터 시작을 해요. 그리고 토레스 하이브리드 T5 시작 가격이 3,140만 원이에요. 실제 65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면 시작 가격이기 때문에 거의 안 사십니다. 인스퍼레이션에서 옵션을 거의 다 집어넣거나 아니면은 T7에서 옵션을 좀 어느 정도 집어넣은 최상위 모델의 옵션을 다 집어넣었을 때 투싼은 4륜까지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4륜 빼고 전륜 구동만. 왜냐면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4륜이 없어요. 그러니까 4륜 없는 2륜 구동 기준으로 투싼 하이브리드가 4,200만 원입니다. 그리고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4,197만 원이죠. 그럼 얼마 차이 나요? 3만 원 납니다. 3만 원. 차라리 이 검증된 투싼이 낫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면 디자인 보면 어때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선이 더 굵어지고 정제가 되어 있고 세련된 느낌도 나면서 현대 브랜드에서 주는 안정감. 우리가 차를 구매할 때 중요한 게 집 다음으로 가는 자산이잖아요. 이 자산이 만약에 막 개박살 나봐요. 그리고 부품 수급도 잘 돼야 되고 유지 보수도 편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차를 샀을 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차를 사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선 현대가 되게 강점인 거죠. 그렇다고 그러면 토레스가 다 별로냐? KGM도 이 부분을 알기 때문에 이번에 토레스 하이브리드 잔가 보장형 프로그램 있는 거 알아요? 중고차 가격의 64%까지를 보장을 해주고 최대 300만 원인가? 온라인 에디션이 막 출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KGM도 신경을 쓰는구나, 잔가 보장을 좀 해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투싼이랑 조금 느낌이 달라요. 토레스도 가성비 있게 접근하려고 하다 보니까 옵션 구성이나 이런 것들을 신경을 쓰는 것도 많고 생긴 게 되게 SUV적으로 생겼잖아요. 이런 개성적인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레스를 구매하는 분들이 많은 거죠. 재미난 게 투싼은 옵션이 막 엄청 따지는 분들이 이 투싼을 사진 않아요. 옵션이 있는데 안 쓰는 것과 없어서 못 쓰는 거는 차이가 많단 말이에요. 대부분의 투싼 오너분들은 옵션을 다 집어넣고 출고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roof rack, 폴딩했을 때 이런 공간들, 이런 부분에서 여유가 조금 더 있는 거고요. 튜닝한다든지 뭔가를 좀 바꾸거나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없어요. 투싼은 가족들과 함께 타도 편안하고 부드럽고 진짜 내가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차의 색깔이 굉장히 강한 거죠. 일단은 우리가 엔진룸을 한번 지금 볼게요. 우리가 오랫동안 검증해온 1.6 하이브리드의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도심에서 탔을 때도 부족함이 없고요. 고속도로 갔을 때 안정적으로 눌러서 주행해주는 그 부드러운 주행감 역시도 일품이죠. 그래서 1.6 하이브리드는 되게 다양한 라인업도 있잖아요. 위로는 뭐 산타페도 있고 밑에는 코나도 있고 뭐 그랜저도 있고 다 있는데 자연흡기냐 뭐 터보냐 여기도 나눠지기는 해요. 하지만 우리가 1.6 터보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가장 완성도가 높은 라인업을 뽑으란다면 이 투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엔진 마력이 180마력이에요. 여기에 47.7kW의 출력, 한 235마력, 240마력 정도 되거든요. 조금 편차가 있지만 어쨌든 요 정도 출력이 나오는 거예요. 공식연비가 아마 리터당 한 16.2 정도가 나오기는 하는데 실제로 주행했을 때 연비는 이거보다 훨씬 잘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정적이고 주행도 좋고 부족함이 없는 투싼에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어디 댐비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접근 자체가 달라요. 지금 투싼 같은 경우에는 도심에서 주행했을 때뿐만이 아니라 고속도로나 중거리를 주행했을 때도 전혀 부족함 없고 조용하고 그다음에 안정적인 powertrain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뭘까요? KGM이 발표했었던 자료에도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도심형 SUV예요. 출퇴근 용도로 다니는 도로 있죠. 이때 최적화돼 있어요. 왜? 1.5 터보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150마력입니다. 근데 이 150마력이 주가 아니에요. 서브예요. 우리는 대부분 하이브리드라고 한다면 엔진이 주고 모터는 보조 역할을 하는 병렬 방식의 하이브리드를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병렬 방식이 아니에요. 엔진이 있기는 있으나 엔진이 주가 아니라 전기 모터와 배터리가 주예요. 제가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를 받고 처음 주행했을 때와 시승 행사에 가서 시승을 했을 때와 이번에 시승차를 받아서 주행했을 때 느낌이 다 달랐습니다. 아까 엔진 마력이 얼마나 했어요? 1.5 가솔린 터보가 150마력이랬죠. 근데 전기 모터가 출력이 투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47.7kWh 출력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60마력인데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130kW예요. 그럼 130kW는 마력으로 환산했을 때 177마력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투싼보다 전기 모터 힘이 3배 이상 세다. 그러니까 단순히 전기 모터 힘만 세다는 게 아니라 배터리도 투싼 같은 경우에는 1.43kWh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1.83kWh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둘 다 리튬이온 배터리예요. 그러니까 배터리도 크고 전기 모터의 힘도 훨씬 세니까 출퇴근하는데 난 도심에서 탄다 이러는 분들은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상품성이 절대 부족하지 않다는 거죠. 또 이게 미션에 또 영향이 있어요. 투싼 같은 경우에는 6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잖아요. 물론 이게 6단이 들어갔다 해가지고 변속 충격도 있고 막 이러는 거는 아니에요. 부드럽게 이제 변속이 되면서 주행을 하는 것도 있지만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들어가 있는 이 DHT 이 변속기가 하이브리드 전용 변속기기는 한데 아예 전기차 느낌이 나게 해줘요. 예를 들어서 뭐 변속되는 거 없이 그냥 일정하게 그냥 악셀 밟을 때 후잉 하고 말잖아요. 막 바뀌거나 막 이런 게 없잖아요. 그 느낌이에요. 그런 것처럼 변속되지 않고 전기 모터 힘이 좀 딸린다, 뭔가 좀 개입해야 된다 그러면 바로 그냥 엔진이 들어와서 개입을 하는, 변속되는 느낌 없이 부드럽게 주행 가능한 게 토레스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 두 차의 느낌이 달라요. 뭐 이런 것들도 좀 차이기는 해요. 리프트 폴대도 수동이고 토레스 하부는 유압식 리프트와 엔진룸 커버도 들어가 있죠. 디자인만 놓고 본다면은 투싼도 사실 이쁘고 토레스도 이뻐요. 근데 여기서 조금 차이는 투싼은 웰컴 라이트와 뭐 에스코트 라이트, 그냥 불빛만 나오는 거 다이나믹 이런 거 없어요. 하지만 토레스는 이렇게 문 열고 닫을 때 사운드가 있습니다. 물론 얘도 dynamic welcome light나 에스코트 라이트는 없습니다. 차를 놓고 본다면 이 크기가 생각보다 토레스가 더 높아요. 더 높고 다부지고 좀 커 보이는 느낌이 있죠. 그러나 이 휠 베이스는 토레스보다 투싼이 훨씬 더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간의 차이는 투싼이 좀 더 좋은 거죠. 그리고 이것도 좀 차이 있어요. 아웃도어 터치 핸들이잖아요. 이게 투싼 들어갑니다. 그러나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터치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물리적으로 나와 있는 버튼 방식이라서 요거는 조금 아쉽기는 해요. 게다가 18인치 휠이 끼워져 있는 차를 저희가 탔었잖아요. 18인치가 사실 괜찮더라고요. 옵션을 추가하면 20인치까지도 선택할 수 있지만 18인치가 가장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투싼 역시도 지금 19인치 휠이 옵션으로 지금 들어가 있어요. 기본으로 근데 18인치 선택을 해도 투싼도 승차감이 나쁘진 않겠죠. 근데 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차를 볼 때 바라보는 포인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투싼은 대부분 넓은 실내 공간과 편안한 주행감을 꼽을 텐데요. 실내 공간을 보면 공간이 확실히 넓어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사실 들어가 있고 누가 타도 될 만큼에 대한 구성을 가지고 있다. 구매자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등받이 각도도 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눕혀집니다. 이런 부분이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도 3단계로 들어가 있고 시타입 단자 2개와 여기에 조그만하게 수납함 보시는 것처럼 컵홀더도 들어가 있죠. 이게 다 끝이 아니에요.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투싼을 타고 캠핑을 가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왜? 높으니까. 또 한 가지는 폴딩이 됩니다. 완전히 이게 평탄화가 됐다고 할 수는 없는데 살짝 튀어나왔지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라든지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요 밑에는 수납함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수납함도 보시면 깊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요거를 조금 올리면은 평탄화처럼 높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렇게 크게 와닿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차 크기는 토레스가 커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 토레스가 투싼과 산타페 뭐 중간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전에 한번 리뷰할 때도 얘기했지만 무릎 에어백이 20만 원 옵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안전을 옵션으로 좀 파는 거는 진짜 90년대 2000년대 발상이다. 기본으로 넣어줘야 되지 않냐 했는데 이 무릎 에어백이 토레스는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 있는데 투싼은 무릎 에어백이 없습니다. 뒤에 모습은 어때요? 전면부 디자인도 그렇고 후면부 디자인도 그렇고 색이 완전히 다르죠. 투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세련된 느낌으로 디자인 자체도 말끔해요. 호불호가 그렇게 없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각이 져 있는 아웃도어 느낌이 나는 와이드한 느낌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트렁크 여는 버튼도 옆으로 열릴 것 같지만 위로 열립니다. 지금 이 디자인만 딱 봐도 SUV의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게다가 옆에 보면은 트레이가 또 있죠. 이 밑에 원래 토레스는 수납 공간이 있지만 지금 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2열을 폴딩을 했을 때 여기까지는 배터리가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딱 여기 부분이랑 연결해주는 이렇게 붙임 이음새가 다른 거죠. 그리고 전고가 실내에서 탔을 때 공간이 되게 높아요. 물론 이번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들어갔죠. 공간에 대한 활용도 토레스도 나쁘지는 않다. 하지만 생각보다 투싼이 공간이 좀 더 개인적으로 더 넓은 거 아닌가. 등받이 각도도 조금 눕혀지기는 해요. 하지만 투싼에 비해서 자, 조금밖에 안 눕혀져요. 이게 다 끝이에요. 물론 투싼에는 없는 선커튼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진짜 뭐가 중요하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산타페까지는 올라가야지만 이 선커튼이 있거든요. 그러나 토레스는 이 윗급이 없잖아요. 급 나누지 않고 넣어줄 수가 있는 거죠. 뭐 시타입 단전이나 열선 시트 같은 거나 이런 것들도 사실 다 비슷하고, 이제 옷걸이형 헤드레스트, 이거는 사실 스포티지에도 있는 거긴 한데 포인트들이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죽이 차이가 있어요. KG 토레스는요, 천연 가죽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투싼도 천연 가죽이 들어가요. 근데 이것도 물론 상위 버전에만 들어가기는 하고 토레스도 물론 옵션이기는 하지만 이게 스포티지에는 인조 가죽이 들어가거든요. 프리미엄 인조 가죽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가죽 차이가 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처음 알았어요. 여러분들 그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도 딱 탔을 때 1차적으로 내 몸과 차와 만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가죽의 질감 하나만으로도 고급스럽다? 부드럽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차이거든요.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은 되게 눈높이가 높아요. 이런 가죽의 질감도 차이가 좀 있는 거죠. 자, 실내 들어오면은 사실 투싼은 시트 포지션 자체도 투싼이 조금 더 낮거든요. 그러니까 딱 앉았을 때 느낌도 SUV 같이 뭐 높진 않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다음 메모리 시트도 토레스 하부는 안 들어가요. 투싼에만 있는 거죠. 이런 것들도 좀 차이고, 딱 앉았을 때 뭐 칼럼식 기어, 공조기 컨트롤러, 센터 콘솔, 이런 무선 충전 패드 같은 이 공간 자체가 익숙하니까 편한 것도 있고, 디스플레이만 해도 토레스도 일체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운전석에 앉았을 때 비춰지는 이런 각도나 이런 게 토레스보다 더 인체 공학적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편합니다. 터치 공조기도 그렇고 조수석에 있는 트레이들도 공간이 여유가 있고요. 이것도 팔걸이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적인 것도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차는 진짜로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토레스 하이브리드랑 투싼 하이브리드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성향이고 내가 어떤 차를 원하는지 이것만 알면 그 원하는 거에 맞는 차를 사면 됩니다. 일단 두 차량 다 이런 기능적인 부분이라든지 주행 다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가 하이브리드라고 한다면 단순 연비만을 위해서 타는 차는 아니에요. 승차감, 그 다음에 정숙성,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런 풍절음 같은, 그 다음에 엔진이 개입했을 때 나는 엔진 소음도 덜 느끼고 싶어서 조용하게 타고 싶어서 타는 차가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러나 특히 이 투싼 하이브리드는 구매하시는 분들의 성향과 조건을 생각한다면 연비를 안 따질 수가 없어요. 투싼은 연비가 얼마나 나오냐? 16.2인가 그럴 거예요. 실제로 타고 다녔을 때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나는 연비 신경 안 써, 평상시대로 운전할 거야. 하이브리드 많이 안 타셨던 분들은 운전 스타일 자체가 편안하게 악셀 밟고 편안하게 악셀 떼고 이런 느낌의 주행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주행해도 평균 리터당 15 이상 나옵니다. 하지만 조금 힘이 딸릴 것 같으면은 악셀에서 발을 살짝 힘을 떼고 부드럽게 눌러주면 전기 모터와 구동을 하면서 엔진이 개입 없이 주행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일 많이 이제 엔진이 개입해야 되는 거, 이런 언덕이에요. 언덕 상태에서 EV 모드거든요. 전기 모드였을 때 조금 살살살살살 가면 전기 모터로도 갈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 속도로 주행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악셀을 밟으면 바로 엔진이 개입해버려요. 이런 상황이 많이 일어난다면 연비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런 상황을 최대한 안 만들고 전기 모터로만 주행할 수 있게 하면 연비가 리터당 20km까지는 찍습니다. 하지만 이 투싼 하이브리드는 첫 번째, 승차감이 굉장히 편해요. 스포티지와 비교해도 투싼의 승차감보다는 딱딱하거든요. 토레스 하이브리드와 차이점을 이야기를 한다면 일단 요걸 아셔야 돼요. 저희가 지금 도심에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 토레스와 달리 투싼 하이브리드는 1.6 터보 하이브리드란 말이에요. 이 병렬식 현대 하이브리드는 엔진이 주예요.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 엔진이 주고 전기 모터가 보조입니다. 그래서 이 보조를 얼마만큼 사용을 하는지에 따라서 연비 차이가 있는 거고, 게다가 전기 모터가 한 개이기 때문에 충전과 구동을 번갈아 가면서 하잖아요. 그래서 초기에 나왔던 하이브리드는 이질감이라 그러죠. 전기 모터였다가 엔진이었다가 왔다 갔다 하는 텀이라든지 반응이나 약간 이질감이 있어서 그동안 좀 불편하다라는 평가들이 많았었는데, 이게 1.6 하이브리드로 넘어가면서 그런 불편함들이 없어졌죠. 지금도 보면 되게 안정적이게 구동이 됩니다. 그래도 기본 베이스는 엔진이에요. 조금만 힘이 부족하다 그러면 엔진이 개입을 해버리고 엔진이 주된 powertrain이다 보니까 부드럽게 어떤 구간이라든지 속도가 얼마나 나오든지 일정하게 힘을 밀어주는 거죠. 일상적인 생활을 좀 더 많이 하면서 장거리도 많고 달리는 것도 좀 좋아하고 힘 딸리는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투싼 선택하시면 돼요. 후방 카메라 꼭 얘기하죠. 물론 준중형 SUV 때문에 굳이 차가 크지 않아서 사각지대가 많이 없긴 하거든요. 그래도 around view 카메라 화질이 좋죠. 토레스는 이거 투명 보닛 돼가지고 오프로드 갔을 때 뭐 바닥이 뭐 이렇지만은 그거 할 바에는 그냥 화질이나 좀 더 좋은 걸 넣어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자, 어때요? 타자마자 시트 포지션이 확 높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 뭔가 위에 올라와 있는 듯한. 게다가 토레스는 되게 차가 좀 커 보이고 넓고 뭔가 좀 이렇게 와 근육질 그런 느낌이라 이런 개성적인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레스 선택하시면 돼요. 가끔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디자인만 이쁜 거 아니야? 디자인만 다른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디자인이 이쁜 것도 차를 구매하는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그전 가솔린 때는 약간 좀 아쉬웠었던 powertrain이 있지만 지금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훨씬 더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물론 조금 아쉬운 것들도 있어요. UI 시스템 자체가 이번에 2.0 아테나로 개선이 됐다고 해도 조금 사용하면은 확 와닿고 확 사용할 수 있게끔 좀 돼야 되는데 차랑 좀 더 친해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이 기어도 이렇게 두 번 바뀌는 거 이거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러나 부가적인 단점들 외에도 장점도 굉장히 명확합니다. 내가 연비 신경 많이 쓴다 그랬죠. 하이브리드는 연비를 무시할 수는 없다고 제가 분명히 투싼 때도 이야기했어요. 그런 기준으로 바라봤을 땐 토레스가 연비가 기가 막힙니다. 어디서? 도심에서. 전기 모터 힘이 130kW예요. 177마력이거든요. 3배 가까이 돼요. 전기 모터 배터리도 훨씬 더 큰 게 들어가죠. 이런 부분이 그냥 도심에서 편안하게 전기 모터로만 주행할래 라고 했을 때는 연비가 투싼보다는 조금 더 잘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전에 탔던 투싼은 어때요? 엔진이 주고 전기 모터가 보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엔진과 전기 모터가 거의 반 반 정도 역할. 투싼 때 엔진이 개입해가지고 올라갔었던 것도 EV 모드로만 주행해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진에 개입을 하려는 걸 막아요. 아까 지금 변속기가 뭐라 그랬어요? 이 DHT라 그랬잖아요. 하이브리드 전용 변속기, 요 변속기가 전기차처럼 주행할 수 있게끔 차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전기 모터의 힘도 세죠. 그 변속기를 통해서 굳이 엔진을 개입하려는 걸 최소한으로 억제하죠. 전기 배터리만 많으면 177마력짜리 전기차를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단점 두 가지가 크게 있습니다. 하나는 이런 도심에서 탔을 때 효율성이 좋기는 한데 배터리가 금방 답니다. 발끝 컨트롤로 똑같이 투싼처럼 사용을 해가지고 충전 빨리 하고 회생제동 빨리 해가지고 전기 배터리를 빨리 채우면 상관없지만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이 전기 배터리 금방 삭제해야 돼요. 지금 벌써 확 줄어들죠. 물론 충전도 빠르고 사용하는 양도 빠른데 만약에 이 배터리를 사용해가지고 30% 이하로 떨어지면은 엔진이 개입을 해버립니다. 엔진 개입했을 때 소리가 1.6 하이브리드 있죠. 현대기아 실내로 유입되는 그런 엔진의 소음이 좀 더 시끄러운 거죠. 자, 이 두 가지 단점이 내가 만약에 발끝 신공으로 전기 배터리를 빨리 충전을 할 수 있다라면 굳이 신경 안 써도 되는 단점이에요. 왜? 전기 모터로만 주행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어떤 차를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장점과 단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막연히 한쪽 차가 좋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토레스는 이런 도심에서 주행을 하는데 나는 전기차처럼 뭔가 회생제동도 많이 하고 전기차처럼 탈 수 있어 한다면 이 지금 토레스 하이브리드 시스템, 솔직한 얘기로 지금 전기 모터, 전기 배터리, 그 다음에 엔진, 미션까지 BYD 거 같이 이제 협력해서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사실 내구성이나 이런 완성도에 대해서 의문을 푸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BYD가 전기차를 만들어 본 기간도 좀 길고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 엄청 완성도가 떨어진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타보면 진짜 어느 정도 공감이 됩니다. 단 이 시스템이 뭐 투싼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좋다 이게 아닙니다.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충전이나 이런 의식을 해가지고 뭐 타야 되는 것들이 싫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투싼 하이브리드 타시면 돼요. 전기 모터와 엔진이 개입해야 되는 뭐 이런 구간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부드럽게 완성된 정교한 주행이 가능하고요. 반대로 토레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처럼 타야지만 극대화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저도 일부러 주차장을 좀 돌아다니면서 전기차처럼 타고 다니려고 악셀을 좀 깊게 안 밟고 관성처럼 악셀 밟았다가 떼서 탄성으로 이렇게 좀 주행을 좀 하고 있거든요. 이러면 전기 모터로만 주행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충전도 됩니다. 그러니까 전기 모터를 사용하고 충전했다가 악셀을 밟았다 뗐다가 밟았다 뗐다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 전기 모터가 어느 정도 일정한 퍼센테이지로 남아있는 걸로 계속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 개인적으로 악셀 길게 밟으면요, 엔진 사운드 소리와 전기차 모터 특유의 그런 사운드가 약간 좀 거슬리기는 해요. 그리고 이거는 가솔린 때도 똑같았지만 traction 제어, 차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네 바퀴가 다 접지돼 가지고 막 흔들리지 않고 막 나가야 되는데 휠 스핀 나는 것처럼 미끄러지는 것들이 조금 있거든요. 가솔린 때도 그랬지만 어느 정도 좀 개선됐다고 하는데 체감상으로는 그렇게 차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주행에 대한 완성도, 부드럽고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도심도 많이 타고 고속도로도 많이 탄다고 가정했을 때는 투싼이 조금 더 좋다고 느껴지고요. 도심에서 그냥 최고의 극강의 효율성 이런 걸 꼽는다라고 한다면 토레스 하이브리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전기 배터리를 얼마나 충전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연비의 차이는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 차에 익숙해져야 되는 부분인 거죠. 자, 토레스 하이브리드, 투싼 하이브리드 두 대를 비교해 봤는데요. 좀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답은 정해져 있어요. 호불호의 영역일 수도 있고 그냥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도 있는 영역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이 두 차의 시스템과 주행 느낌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그래서 투싼의 강점은 실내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옵션도 절대 부족함 없이 들어가 있을 만한 거 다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가격이 둘이 비슷해요. 그리고 AS나 이런 것들도 절대 부족하지 않죠. 부품 수급이 좀 안 된다라고 하겠지만 그래도 현대가 그나마 나은 편이고요. 감가 역시도 투싼은 사실 그렇게 감가가 세지가 않아요. 잘 방어가 되고 항상 수요가 있는 차고요. 엔진이 주고 1.6 하이브리드 이 엔진 시스템 자체가 준중형 사이즈에선 압도적인 상품성 1등입니다. 연비 사실 도심에서 타도 발끝 신고만 잘하면 전기 모터로만 주행할 수 있고 엔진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엔진이 개입을 해도 소리가 그렇게 거슬리거나 시끄럽거나 하지 않아요. 그리고 개입을 안 했을 때, 그리고 했을 때도 연결 느낌이 그렇게 막 이질감 있지 않고, 하이브리드는 보통 고속도로 연비가 안 좋거든요. 근데 투싼은 고속도로도 연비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15 이상 나와요. 잘 나올 때는 17까지도 나오는 거죠. 그리고 토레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177마력의 전기 모터의 주행 기본이고요. 여기에 보조로 엔진에 150마력 1.5 터보가 붙는 거예요. 근데 이 1.5 터보 엔진도 BYD에서 이제 같이 만든 엔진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토레스 엔진이랑은 약간 달라요. 그리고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변속기 역시도 이 DHT, 이 변속기 역시도 이 차를 약간 전기차처럼 만들어줍니다. 엔진의 개입 없이 최대한 전기 모터로만 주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도심 주행이 많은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승차감이나 흡음재가 워낙 많이 개선됐기 때문에 조용해요. 물론 그래도 엔진이 개입했을 때 나는 사운드의 소리는 투싼보다는 좀 더 시끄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했던 거를 잘 기억을 하시고 취향에 맞게끔, 상황에 맞게끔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제가 오늘 이 두 대 비교하면서 이제 많이 준비하고 많이 생각을 하고 이제 비교를 좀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도 달아드릴 거고요. 꼭 한번 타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 요거 중간에 잠깐 PPL 한 번만 할게요. 요즘 픽스글로벌 우파몰에서 지금 단독 이벤트 하고 있는데, 픽스글로벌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각 차종마다 맞는, 어설프게 그냥 클립 같은 거 연결해서 끼는 게 아니라 각 차들마다 맞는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뭐 무쏘 EV, 렉서스 스포츠 칸 아니면 뭐 토레스 뭐부터 시작해서 다 이 차에 맞는 거치대가 따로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가 되기 때문에 픽스글로벌 우파몰 단독 이벤트고 7일간 진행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어렵게 갖고 왔거든요. 픽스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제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이런 이벤트 많이 안 해요. 우파몰만 단독으로 이벤트 진행할 수 있게 이번에 처음 도와줬으니까 특별 이벤트랑 이것도 액세서리 그 바 있어요. 연결할 수 있는 그 바까지 선물해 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